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순절 이십사 일 어, 골로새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 말씀으로 간단하게 나눕니다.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이 골로새 교회에 사도 바울이 중보하는 그런 기도의 내용입니다. 간단히 살펴보니까 구 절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한다고 중보 기도하고 있고요. 그런데 뜻을 아는 게 왜 중요할까요? 음, 친구들, 여러분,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무리 열심히 하더라도 방향이 잘못되어 버린다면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 수밖에 없죠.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거는 우리 힘과 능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님의 그 도우심 가운데 알 수 있는 거지 우리 스스로 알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 두 번째 보니까 십 절에서 뭐라 합니까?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그 아는 것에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서 어, 이렇게 순종해야 열매를 맺지 않게, 맺, 열매를 맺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저번에 비슷한 얘기를 몇 번 드린 적이 있는데, 순종을 안 하면 자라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좀 기분 나쁘거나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순종을 안 하면 백 년을 교회 다녀도 절대로 성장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자랄지 모르겠지만, 겉으로는 어떤 이 몸이 커지고 키가 커질지 모르겠지만은 자라도 어, 덧셈 뺄셈도 잘 못할 뿐더러 자라도 구구단도 못합니다. 그게 겉 자랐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라는 것도 중요한데 밑바닥부터 잘 자라야 신앙이 잘 가지, 이 기초가 없으면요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것에 초점을 두시고 먼저는 하나님에 대해서 바르게 아는 지식을 사모하시고 그렇게 말씀을 읽고 듣고 하면서 보면서 성령님의 조명하심 가운데 그 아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순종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잘 안 돼도 좋으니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했는데도 안 하는 사람이 쇠가 뺐습니다. 약간 사투리죠. 제가 예수 믿고 신학교 갔을 때 제가 짬밥이 세상 말로 믿은 지가 최고 아래였거든요. 오래 믿은 사람이 저를 보면 제가 초신자에 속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 보세요. 이게 동기이고 이게 저였거든요. 믿은 지가 차이가 이만큼 났습니다. 근데 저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왔거든요. 저는 불순종을 거의 안 했거든요. 거의 순종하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예수 믿은 좀 칠 년 좀 됐잖아요. 이래 됐어요. 이렇게. 이해됩니까? 이 사, 이 사, 저하고 이 사람하고 대화가 안 됩니다, 여러분. 내, 내가 잘났다는 소리가 아니라, 음, 이 사람은 물론 하나님이 잘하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순종을 안 하잖아요. 겉자라고 이 자기가 무슨 말 하는지, 무슨 생각하는지, 내가 어떻게 사는지 아예 분별이 안 돼요. 분별이. 내가 죄 가운데 있는지 뭐 하나도 알 수 없습니다. 내가 뭐 어떻게 사는지. 예? 성장하면 성장할수록요, 내 죄가 깨달아지고 인식되고요, 자꾸 발전되어 가거든요. 여러분, 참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참는 게 좋은 거라 생각합니까? 제가 육신에 대해서 그 뭐야 주일날 육신과 영에 또 지금 두 번째 시간에 설교했지 않습니까? 그 육신, 육신이라는 거 안에 보면은 내가 참는 거 있잖아요. 내가 참는 거. A가 B한테 욕을 했단 말이에요. 욕을. 근데 똑같이 욕을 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악을 악으로 갚는 이 육의 사람, 본능의 사람으로 사는 거거든요. 근데 A가 B에게 욕을 했는데 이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영으로, 영으로 살 수는 없고 맹 육신의 사람인데 아, 내가 예수 믿었지. 말씀에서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했지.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일단 이 사람은 하나님 말씀 때문에 참는 거잖아요. 이 정도만 해도 대단한 신앙이거든요. 지금 제가 말한 대표적인 인물을 이 성경에서 찾는다면 빌레몬서, 그 성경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시면 거기 빌레몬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그 육신이라는 이 단계 정도 되는 신앙에 위치한 사람입니다. 이 이 단계 정도만 돼도요. 이거 지금 창원 대원교회에서 이 이 단계로만 살잖아요. 교회에서 말하는 일 등 신자라고 불립니다. 일 등 신자. 육신으로 사는데, 하나님과 원수로 사는데도 이 단계로만 살아도 일 등 신자라고 불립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자기 참는 거 말했잖아. 이 사람은 예수님 때문에 참는 거고 육신이거든요. 내가 참는 거죠. 내가 참는 거. 건드리는데 막 참는 거예요. 속에서는 막 완전 이 불화통 터지는데 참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 좋은 게 아니에요. 참는 거는. 그러면 이거를 참다 보면요, 뻥 터지게 돼 있거든요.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꾹 누르고 있다가 뻥 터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참는 것보다는, 물론 참으면 상처는 안 줄 수 있겠죠, 상대방한테. 근데 내가 죽는 거예요. 내가 너무 힘든, 그러니까 이거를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됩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 승질납니다. 기분이 더럽습니다. 심지어는 저 사람을 죽이고 싶습니다. 막 이런 걸 하나님한테 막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를 회복시켜 나가는 거지, 꾹 참고 있어서 내가 변화되는 건 아니거든요. 참, 꼭 기억하십시오. 참는다고 신앙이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더 안 좋아집니다. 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드러나는 걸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됩니다. 변화가 돼야 되는 겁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열매를 맺게 하려면은 아는 것을 사모하면서 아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아는 것에 순종하면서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그렇게 기쁨으로 견딤과 오래, 오래 참음에 이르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는 가운데 십이 절에 이래 보니까 어, 하반절에 그런 말이 나오네요. 아버지. 예, 바로 하나님을, 예수님을, 성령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것에 감사하라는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그 하나님이 예수님을 믿게 해주신 내 아버지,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내 영의 아버지라는 것을 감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십삼 절부터 쭉 설명을 하고 계신데, 바로 그 아버지 되시는 그분이 우리가 사망, 죽을 수밖에 없던 그 흑암의 건져, 흑암 권세에서 우리를 하나님 사랑 가운데 건져내 주셔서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이 아들의 나라, 하나님 나라로, 이 지옥에서 이 하나님 나라로 퓨 탁 이렇게 옮겨주신 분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하나님 나라로 사는 영원한 새 존재, 새 사람으로 우리를 옮겨주셨, 옮겨주셨다는 것은 전체가, 존재, 존재 전체가 바뀌어 버린 겁니다. 고쳐진 게 아니라 이런 존재가 이런 존재로 바뀌어 버렸어요. 이 존재는 없고 이런 존재가 되어버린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 거하는 존재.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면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죄 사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그때 저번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로마서에서 정죄함이 없다. 사단이 정죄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보신다. 왜? 예수님 때문에. 이해되셨죠? 그래서 그때 감사를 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첫 번째, 하나님을 아는 것에 달려나가야 되고, 그 아는 것은 내 힘과 능으로 안 되기 때문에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기 해야겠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만, 성령님의 조명이 있어야만 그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그걸 안다면 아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아는 것에 순종해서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나아가야 할 것이고, 우리는 날마다 후퇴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계속 자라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예수님이잖아요. 그리스도 장성한 분량에까지, 예수님에까지 자라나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거기까지 주님 모실 때까지 끊임없이 우리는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자라나야 됩니다. 순종해야 됩니다. 저번에 말씀드렸죠. 믿음이라는 말 안에는 순종이라는 게 항상 함께 간다고. 믿음이 있는데 순종이 없는 게 아니라 믿음과 순종은 하나하나 하나라고 그때 말씀드렸죠. 꼭 기억하시고 감사할 수 있는 거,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십이 절에서 감사하랍니다. 그 아버지 되시는 우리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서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그 사망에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 주셔서 우리를 새 존재로 바꿔주셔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이 접붙여져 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고, 끊임없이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이 세상에서 많은 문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를 변화시키고 다듬어 가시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님 때문에 죄사함 받아서 우리는 이제 영원한 천국으로 살 수 있는 존재가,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존재가 되었고, 그리고 우리는 그 속에서 끊임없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과 관계하면서 잘못하면 회개하면 됩니다. 예수님 잘 잘못했어요. 회개하고 돌이키고 다시 하나님께 달려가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성장한다는 게 뭐냐면요, 성장하면은 죄를 깨닫는 속도가 빠릅니다. 금방 깨우치고 금방 돌이킵니다. 그런데 성장을 안 하면은 죄를 저질러도 몰라요. 그러니까 성장해야 죄를 회개할 수 있는, 왜냐하면 죄가 알아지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말하는 거, 내가 주인 되어 사는 거, 내 마음대로 사는 거, 육신으로 사는 거, 이게 은혜가 다 알아. 조금씩 하나님이 나를 벗겨가시니까, 썩어져 가는 구슬을 벗겨져 가시니까 이제 영이 살 수 있는 힘이, 나를 다스릴 수 있는 힘이, 영적인 힘이 더 커지니까 이게 알아지거든요. 이것을 여러분 사모하면서 이 은혜니까 그렇게 자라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육신을 따라 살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아는 것에 더욱더 달려가게 하시고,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알아가면 아는 것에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아는 것에 순종해서 하나님 안에서 성령을 쫓아 살 때 열매 맺게 하시고, 그리고 그 날마다 후퇴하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그 은혜에 감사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존재로 이미 옮겨주셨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다는 그 은혜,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이 사순절 기간 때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 우리를 붙들어서 주님 뜻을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사시고 그런 은혜가 함께하기를 도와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